전자가 가질 수 있는 세 가지 에너지 값을 이제 표현을 했는데, 예를 들어서 일 번 레벨에서 이 번 레벨로 올라가려면 요 둘의 정확한 차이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해야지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게 백이고 이게 이백이고 이게 삼백오십이라고 얘기를 해보죠. 그 에너지 값이. 그러면 이 밑에 있을 때 여기 이 원에서 이 투로 올라가기 위해선 정확히 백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해야지 백일이나 백삼 이런 에너지는 흡수할 수가 절대 없다는 겁니다. 백삼을 가해줬을 때 백만큼 먹고 위로 올라가고 나머지 삼은 버린다. 그런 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. 딱 알맞는 양의 에너지만을 흡수하거나 방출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숫자로 써놓으면 이 원에서 이 쓰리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정확히 이백오십만큼의 에너지를 먹어야지만 되는 거고 이백육십 그렇게 먹어서는 절대로 올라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. 딱 그 차이, 두 에너지 준위의 차이에 해당되는 에너지만큼을 정확하게 흡수를 해야지만 위로 올라갈 수 있고, 반대로 그 차이만큼의 정확한 에너지를 버려야지만 아래쪽으로 내려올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. 지금 여기서 설명한 것은 전부 전자의 에너지 방출 과정입니다. 자, 이 쓰리에서 이 원으로 내려올 때는 이백오십만큼의 정확한 에너지 값을 빛의 형태로 이제 방출을 한다라는 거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이 쓰리에서 이 투로 내려올 때는 백오십만큼의 정확한 에너지 값을 빛의 형태로 방출을 한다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때마다 이제 달라지는 게 진동수죠. 그렇죠? 자, 조금 이따 얘기하겠지만 빛을 흡수한다. 전자가. 전자가 빛을 흡수하거나 빛을 방출한다. 그런 개념은 빛이 이렇게 생겼어요. H뉴라는 최소 에너지 단위를 갖는 양자들의 연속적인 이동 형태가 바로 빛인데, 전자는 이 양자 알갱이, 빛 에너지를 한 개씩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하나만 먹고 또 토해낼 때도 하나만 토해내고. 알겠죠? 이 쓰리에서 이 투로 내려올 때 백오십만큼의 에너지를 갖는 양자 알갱이 하나를 토해낸다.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쓰리에서 이 원으로 내려올 때는 이백오십만큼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갖는 양자 알갱이 하나를 토해낸다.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H뉴가 양자 한 개죠. 그쵸? 이게 이나 쓰리가 붙는 게 아니니까. 그쵸? H뉴에 해당되는 양자 알갱이, 이 빛의 에너지를 하나씩 이제 토해낸다. 그때 에너지가 달라지는 건 당연히 진동수 때문이죠. 그쵸? 진동수. 자, 그래서 이 투에서 이 원으로 내려올 때는 백만큼의 에너지를 딱 갖고 있는 양자 알갱이 하나를 토해내니까 그게 이 값, 두 에너지 레벨의 차이와 항상 등가가 성립이 된다는 겁니다.